곱게 한 거는 맛이 없어. 저 순두부 줘? 응. 아우 뜨거워. 그럼 밥을 다 비벼. 왜? 약간 매운맛이야.
비주얼 무엇?
김치전 반죽.
이걸 부어줘야 된대요. 이건 언제 넣는 거지?
와우.
저희는 매운 걸 못 먹으니까 1단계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1단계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어, 종이 케이스를 다시 끼우래.
혼자 먹으니까 떡볶이 먹고 싶다. 그럼 어떻게 발라? 정성스럽게 발라? 밥. 야, 소스 다 뿌려. 순대 더 튀겨야 되겠다. 두 개 먹을. 빨리 못 꺼져.
떡꼬치보다 순대가 더 맛있는데?
그러니까 다 매워. 내 집에 순대는 오면 튀겨줘야 돼. 맛있지? 고추장.
조금 더 잘해야 돼.
더해. 그거 이거 전용으로 여기다 대놓고.
매워.
맛있지? 이거 금방 튀겨, 금방 튀겨.
딱딱해.
어? 딱딱해? 엄마도 다 먹어줘. 계속 들어가.
짜잔. 이거는 엄마가 좋아하는 과자여가지고 같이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 이 아이는 제가 인스타에서 보던 아이를 드디어 구하게 되었어요. 제가 또 한 민트초코 사랑하지 않습니까? 보시면 민트초코 크림 밑에 이건 초코케이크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드디어 구해봤고요. 가격은 2, 3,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슈크림 라떼. 이것도 저 처음 본 건데 그 카카오 프렌즈 카페가 있거든요. 똑같이 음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크런키 빼빼로예요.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고 이게 진짜 맛있대요. 친구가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신상이 나왔어요. 민트초코 아몬드. 이것도 신나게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엄청 많이 봤는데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드디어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편의점 오랜만에 쇼핑은 이렇게 끝났고요. 오늘 알뜰하게 샀어요. 그러면 안녕.
음, 이 집이 맛있어. 한번 더 해줄게. 잘라가죠.